웃기끼 웃기끼 깡님이 태블망 어떠냐고 하셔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봉풀주 미드 세트입니다. 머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십사 기입니다. 바로 가시죠.
아, 아,
봉풀주는 상황에 따라 맞는 무기와 방패를 선택할 수 있는 전지전능한 룬입니다.
이게 뭐라고?
한마디로 신이라는 거죠. 핵심 스펠 세 개만. 첫 번째로 탈진입니다. 삼 초 슬로우 피해량 사십 퍼센트 감소.
그치.
탈진 점화로 잭스를 잡는 장면입니다. 상상이나 했을까요? 탈진이랑 점화 둘 다 걸어서 컷! <laughs>
이런 세트는 처음이지, 잭스야?
예. 봉풀주를 들면 인싸가 됩니다. 게임 시작하면 모두가 핑을 찍습니다. 탈진을 들어줍니다.
킬이다.
탈진으로 다이브도 매우 용이합니다.
킬이로구나.
노랑머리 컷. 킬이로구나 킬이로구나 킬이로구나. 안 죽지요. 잘 가시고요 다들. 탈진 좋고요. 텔은 말할 것도 없죠. 한번 잘 쓰면 게임 터집니다. 파란 먹물이 위험해 보입니다. 봉풀주로 바꾼 텔을 타줍시다. 야, 가 이거 끝까지. 아! 잡았다. 아, 됐어. 잡았으니까 됐어. 정글 봉풀주 신짜오입니다. 봉풀주의 텔 극한의 활용 한번 보시죠. 아, 봉풀주 정글 편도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 다음엔 봉풀주 유체화 활용입니다. 이번 장면은 세트만, 그리고 유체화를 든 세트만 가능한 플레이입니다. 간다 간다 간다. 뛰어 뛰어 계속 뛰어. 킬이야 이거. 그냥 봉풀주로 유체화로 바꾸고 원딜한테 궁 써서 다이브 쳤더니 잡았습니다. 쟤네 저렇게까지 하네? 뒤질라고?
아,
이번에도 럭스가 앞에서 깝치길래 유체화로 바꾸고 잡아줬습니다.
아,
아 그거! 나이스 샷! 빨리 와 빠르게 와. 스턴 먹이고 뒤지시고요. 잘 가시고요. 너도 와. 봉풀주 들면 라인전 개 약골 아닌가요? 아닙니다. 보십시오. 이 대 일을 밥 먹듯이 가능합니다.
뒤지고. 너도 와, 엄마 빨리 와! 뒤져, 임마! 아! 허덤인 줄 아나. 세트의 핵심은 E입니다.
어, 마이니?
여기서도 E를 맞추고 궁 더블유 풀 점화로 마무리했습니다. 뭐해? 뭐해? 뒤지고? 죽어버리고, 엄마. 너도 뒤지시? 아, 아, 뭐야! 왜 들어갔어! 빼야돼! 우리 팀 에코가 레드 하나 먹고 리신 카정을 갔습니다. 여기서도 그냥 뒤지는 건데 플 이로 스턴을 맞춰서 그래도 한 명은 따고 간 장면입니다. 잡아줘, 이거는. 게임 시작부터 똥을 싼다고 밑밥을 깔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지엔 싸도 협곡에선 싸지 말라 했습니다. 결국 두 군데 다 싼다고 했습니다. 이번 장면에서도 플 이 궁 더블유로 마무리하는 장면입니다.
어디 가냐?
왜 앞에서 나대는 건가? 응? 마무리 좋구요. 아, 까불지 말라고 앞에서 케이틀린. 혼나. 세트 핵심은 W보단 E입니다. 아, 궁도 쓸 줄 모르나? 아, 그리고 세트로 르블랑이 상당히 개같습니다. 르블랑 분신 타이밍을 한번 봐주세요. 죽어 빨리 잘가. 아, 뭐야. 아. 아, 여러분 잘 봐보세요. 전 개 낚였습니다. 아, 이걸 피하는 거 봐. 눈 좀 떠! 눈 좀 떠! 아, 뭐야. 제가 눈을 떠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풀어 피해버리네. 뭐야. 다시 처음으로 웃기끼 웃기끼 깡님이 탱 어때요 하셨잖아요.
맞았다.
이 영상이 제 대답입니다.
두 명 오시고.
펀치! 아, 까비. 소식이. <coughs> 야, 왜 우리 팀 아무도 없냐? <coughs> 합격입니다. 혼자 들어가서 뒤져놓고 우리 팀 아무도 없냐? 전형적인 탑신병자입니다. 탱커의 단점은 계속 그냥 쳐맞다가 뒤집니다.
어디 들어갔고.
빨리 없니 아무도! 나 혼자 개처맞고 있어! 야, 용이라니까! 아, 진짜 리신.
아, 왜 아무도 안 들어와줘?
정글이 용인데 용을 안 챙겨서 핑을 좀 찍었습니다. 세트 탱커의 단점입니다. 그야말로 손주먹이죠. 죽어, 너도 와, 너도 빨리 와, 너도 와, 일로 와, 엄마. 대도 안 되는 kiting. 대도 안 되는 kiting. 그래도 빨리 죽어, 빨리 죽으시라고요.
깔짝거리지 마! 내가 다 잡았는데 그걸 킬... 그걸 킬 따라네. 물론 탱커 세트의 장점도 있습니다. 혼자서 다섯 명을 비비고 있습니다.
응, 떠가. 음, 잘 튀네. 뭐해? 뭐해?
뭐 하시냐고요 다들.
어우, 버티기 좋고요. 야, 뭐해? 얘부터 패, 빨리. 아이고.
다시 한번 강조. 일 호 두 명만 스턴만 맞췄어도 다 딴 거였는데.
아.
그래도 팀이라고 딸피 샤코가 분신 데리고 와주네요. 죽었습니다. 우두커니 주인 없이 분신만 서 있습니다. 쓸쓸해 보이네요.